안녕하세요. 리스 승계 전문 업체 아이리스입니다. 오늘도 새로운 차량으로 인사를 드리고 있는데요. 빠르게 차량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식에 현재 주행거리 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한 완전 무사고의 폴스타 차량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앞에 보시는 것처럼 파란 색깔 번호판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인 만큼 전기차예요. 정말 인기가 많은 차량이고 현재 굉장히 좋은 조건으로 판매하고 있는 리스 승계 차량입니다. 자, 이어서 리스 정보도 한번 말씀드릴 텐데 매월 리스료는 오십팔만 원씩, 현재 잔여 개월수는 사십오 개월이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최초 계약 당시에 선납금이 천오백만 원 들어갔던 차량입니다. 현재 저희가 받고 있는 인수금은 선납금에서 칠백만 원 포기한 팔백만 원 받고 있는 차량입니다. 원금 기준 판매가는 사천구백칠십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이어서 빠르게 차량 설명 한번 도와드릴 텐데, 자, 이 폴스타는 사실 볼보예요. 볼보에서 나온 브랜드라고 보시면 되는데 전기차로 테슬라만큼 정말 인기가 많은 차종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폴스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옵션 설명만 한번 도와드릴 텐데 전방에 전방 카메라부터 레이저 센서까지 장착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긴급제동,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adaptive cruise control까지 옵션으로 탑재가 되어 있고요. 라이트도 보시면은 굉장히 매력적인 데일라이트부터 엘이디 라이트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세하게 봤을 때 이 엘이디 라인이 정말 섬세하게 적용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라이트 안쪽에도 폴스타라고 한 번 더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자, 외장 컬러가 화이트이기 때문에 지금 하단부에 부분적으로 들어가 있는 블랙 포인트가 정말 매력적으로 느껴져요. 전방 감지 센서부터 지금 디자인만 봤을 때는 사실상 거의 볼보에 흡사한 익스테리어를 보이고 있습니다. 외관상 정말 매끄러운 차량이고요. 자, 이어서 측면부도 한번 설명드릴 텐데, 자, 현재 보시는 것처럼 휠기스 전혀 없는 상태입니다. 십구 인치 휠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타이어 잔여 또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자, 우선은 해당 차량은 플러스 패키지부터 파일럿 패키지 옵션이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반자율 주행 가능한 차량이기 때문에 다른 차량과는 다릅니다. 또 한 가지 포인트는 바로 실내인데, 자, 보통 폴스타는 직물 시트가 적용되어 있어요. 하지만 해당 차량은 고급 나파 가죽 시트가 베이지 톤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다른 폴스타와 다르게 나파 가죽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실내 인테리어는 정말 말할 것도 없어요. 전자식 계기판부터 디스플레이까지 빠짐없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실내 인테리어는 뭐 정말 말할 것도 없고요. 자, 이 열도 한번 언뜻 보여드릴 텐데, 저희가 아까 운행을 해보니까 이 열 공간은 다만 조금 좁아요. 패밀리카로 쓰기에는 조금은 좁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는 하는데, 차체 크기 비례했을 때는 안에 실내 공간은 정말 잘 빼놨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이 열 시트 보시는 것처럼 시트 컨디션 굉장히 우수하고요. 자, 이어서 뒤쪽 휠도 한번 설명드릴 텐데, 보시는 것처럼 휠기스 전혀 없는 말끔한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타이어 잔여 또한 아까 마찬가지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기 때문에 앞뒤로 당장 교체 필요 없고요. 전기 차량인 만큼 연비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어서 빠르게 후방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폴스타의 후방입니다. 자, 일자형으로 이어져 있는 듯한 형태의 후미등이 보이고 있는데요. 야간에 봤을 때 이 후미등 느낌이 정말 매력적이에요. 지금 야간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밝은 데서 봤을 때도 정말 매력적인 후미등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후방도 마찬가지로 후방 감지 센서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당연히 전동 트렁크 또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전동 방식이기 때문에 하부에서 딱 눌렀을 때 안에 열리는 방식이고, 자, 안에 공간도 봤을 때 정말 넓습니다. 현재 짐이 조금 적재가 되어 있기는 한데요. 적재가 되어 있는 공간으로 봤을 때도 굉장히 넓은 공간을 자랑을 하고 있어요. 현재 트렁크 하부 쪽부터 상부 쪽에 기스는 전혀 없는 상태이고, 전 차주분께서 이런 식으로 다 매트까지 작업을 해 놓으셨어요. 작업을 다 해놨기 때문에 기스 전혀 없는 말끔한 컨디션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어서 실내로 한번 빠르게 넘어가 볼게요. 네, 폴스타의 실내인데요. 제가 외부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전자식 계기판 그리고 이 디스플레이가 제일 매력적인 포인트 같아요. 왜냐면은 태블릿 피씨를 진짜 옮겨놨다라고도 믿을 정도로 정말 이 터치감부터 해서 운전석에 앉아서 바라보는 이 시야가 정말 좋아요. 또한 부분적으로 우드 인테리어에 지금 미세하게 ambient light가 들어오고 있는데 벤츠나 비엠더블유 같이 엘이디 형식이 아니라 안에서 약간 은은하게 비춰주고 있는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폴스타만의 가장 큰 매력적인 포인트라고 보시면 돼요. 자, 해당 차량 아까 말씀드렸지만 옵션이 빠짐없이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이 시트 옵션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인 만큼 편의 옵션부터 드라이빙 옵션까지 정말 빠짐없이 들어가 있는데요. 옵션 설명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카플레이부터 뭐 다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뭐 열선 시트부터 통풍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는데 이것 또한 시트 옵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적용이 되어 있는 거고요. 해당 차량은 보시는 것처럼 버튼 시동이 없어요. 버튼 시동이 없는데 어떻게 시동을 거냐? 그냥 운전석에 앉아서 기어만 변속하면은 시동이 자연스럽게 걸립니다. 당연 전기차이기 때문에 실내에 앉아 있을 때는 어떠한 소음이나 진동도 느껴지진 않아요. 그만큼 굉장히 정숙하고 편의 옵션 또한 빠짐없이 들어가 있는 게 이 차량만의 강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텐데, 자, 말씀드렸지만 파일럿 옵션이 들어가 있다는 말씀드렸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부터 차선 이탈, 그리고 충돌 회피 기능과 사각지대 센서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사실상 반자율 주행은 가능한 파일럿 옵션이 다 들어가 있다 보시면 되고요. 무엇보다 해당 차량이 가장 메리트가 있는 이유는 리스료라고 생각을 하는데 월 리스료 오십팔만 원대면은 정말 저렴한 거예요. 전 차주분께서 선납금을 많이 넣어놨고 지원금까지 받았기 때문에 차량가 비례했을 때는 정말 저렴한 월 납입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아까 외부에서 말씀드렸지만 패밀리카로서의 용도도 정말 적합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편의 옵션부터 드라이빙 옵션 빠짐없이 들어가 있고, 루프도 봤을 때 보면은 파노라마 썬루프가 들어가 있는데 개폐가 되는 형식은 아닙니다. 글라스 루프 형태이기 때문에 딱 앉아있을 때 이 헤드룸의 개방감을 주는 듯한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폴스타는 제가 패밀리카로도 적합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이 열로 넘어가서 이 열 공간과 옵션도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네, 폴스타의 이 열입니다. 자, 이 열에 앉아있을 때도 legroom이나 헤드룸, 차체 크기 비교했을 때는 굉장히 넓은 공간을 자랑합니다. 이 열 시트 말씀드렸던 것처럼 현재 굉장히 말끔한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고요. 기스나 오염, 해짐은 전혀 없는 상태입니다.
자, 이어서 이 열도 한번 설명드리자면은 이 열도 마찬가지로 공조 라인부터 해서 열선 시트까지 빠짐없이 들어가 있어요. 또한 뒤에 앉아서 이 글라스 루프를 바라볼 때면은 조금 더 헤드룸의 공간을 주는 듯한 느낌이 있습니다. 개폐가 되지는 않지만 굉장히 개방감이 좋기 때문에 뒤에 앉아서 바라보는 은은한 인테리어 효과가 정말 우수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차량 보신 것처럼 옵션도 많고요. 지금 차량 컨디션 또한 굉장히 우수합니다. 타이어 또한 앞뒤 트레드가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만큼 구매하시고 나서 차량에 대한 정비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전기 차량인 만큼 연비도 굉장히 우수하고요. 차량 외장 컬러 흰색에 실내는 베이지 조합이기 때문에 누누이 말씀드리는 색상 조합도 정말 우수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자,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거는 가격입니다. 지금 표를 보시는 것처럼 할부로 구매하는 방식보다도 더욱더 저렴하게 금액이 나오기 때문에 차량을 할부로 예정하시는 분들, 그리고 폴스타를 신차로 예정하시는 분들한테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매월 리스료 오십팔만 원이고요. 승계 차량인 만큼 취득세 발생하지 않는 상태로 절세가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십이 년도 당시에 계약됐던 차량인 만큼 현재 나와 있는 시중 금리보다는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하신 차량이에요. 외로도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실 경우에는 위에 있는 I LEASE 대표 연락처로 언제라도 연락 주시면 차량의 세부적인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